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정전혁입니다. 저는 유명한 뮤지션을 꿈꾸고 있는데요. 어려서부터 제 이야기를 기록해내는 걸 좋아했는데 언젠가 그 이야기들이 남들에게 보여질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 기록들을 누군가에게 보여주고 싶었어요. 그래서 그걸 노래에 담아보자 이러면서 제가 음악을 시작하게 되었고, 가사를 못 썼을 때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. 네, 저는 책 읽기나 아니면은 코드 틈나는 날 때마다 이런 식으로 막 찍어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피아노를 일어나자마자 한번 보려고 여기다 놨어요. 그리고 책을 읽는데 이거는 지식에 관련된 책인데 지식에 관련된 것도 많이 보고 아니면은 가사를 좀 접할 수 있는 감성적인 책들도 많이 봅니다. 여기서도 보면은 되게 많은 걸 알 수 있거든요. 네. 일단 만들고 있는 건 한 10개 정도 되는데 솔직히 낸 건 별로 없어요. 내봤자 5개에서 4개? 만든 곡은 150개 정도 되는데 다 여기에 담아져 있어요. 저는 이런 코드나 좋은 코드 쓰는 거 그런 것도 중요시하고 드럼도 예쁜 드럼 치는 게 중요하다 생각하지만 어떻게 보면 제가 음악을 하는 이유는 사람들에게 제 이야기를 전달하기 위해서잖아요. 그래서 저는 가사를 좀 이쁘게 쓰기 위해서 노력을 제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하는 멋있는 뮤지션의 기준은요, 일단은 제가 표현하고자 하는 것을 남들에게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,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저는 요즘 소금이라는 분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 사람 목소리가 일단 너무 따뜻한 것 같아가지고 처음에는 어? 괜찮은데 하다가 요즘에는 너무 빠져가지고 위로라는 곡이 있어요. 10cm 알죠? 10cm랑 같이 했는데 네, 이 노래가 진짜로 저한테 많이 가사적으로도 그렇고 많이 와닿았습니다.
웃어 보여. 지친 어깨 위로 슬픔이 보여. 그 눈에 보여.
감사합니다. 정전혁이었습니다.
써있지만 애써 웃어 보여. 이리 와 안아줄게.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있다면, 해줄 수 있는 말이 있다면, 이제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